오늘 점심 아정. 얘는 좀 쉬어요. 얘는 좀 쉰 요거트고, 아니 우유 사고 싶어서 샀는데 <laughs> 혹시 몰라가지고 혹시 몰라서 작은 걸로 샀는데 다행히 <laughs> 우유가 아니었어. <laughs> 작은 걸 사길 잘했어. 그래가지고 이거는 라시 같은 거가 제일 비슷할 것 같아요. 우유는 아니고 요거트랑 뭐 유청 섞은 느낌? 음, 그래도 막 가끔 마시다 보니까 또 맛있더라고요. 음, 근데 원래 라시 좋아해가지고 음, 여기에 이제 막 딸기, 뭐 망고, 막 뭐 이런저런 과일 들어간 버전도 있는데 어, 꽤 맛있어서 이렇게 먹습니다. 음. 이거는 bulgaria 전통 음식인 것 같은데 유명한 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. 차갑게도 먹는 것 같아요. 피망 버전도 있던데 터키 음식점에서 먹어서 그게 터키 버전인 건지 터키 음식인 건지 아니면 bulgaria 건데 터키 음식점에서 그냥 백반으로 해가지고 파는 건지 모르겠어요. 나중에 점점 알게 되겠죠? 음.